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대.
1라운드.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
왼쪽으로 가죠.
왼쪽이요? 오케이, 오케이.
브리기테라서. 위도우.
위도우. 그냥 왼쪽 좀 밀자.
밀었어, 밀었어.
얘네 구슬 먹었어요.
어, 이거 괜찮은 거 맞냐, 일로 와도?
빼고 바로 갈 듯?
아, 낙사, 안 된다.
질러, 거점 질러, 거점 우리 혼자.
뭐냐, 이거.
아, 뭐야.
나 낙사 빠질게.
뒤에 루시오
야, 시그마 낙사, 시그마 낙사.
우리 브리기테 해봐.
오야, 노십이야.
뒤에 메이, 뒤에 메이, 뒤에 메이.
오야, 노십이야. 나 위도우 내가 차단해놨어.
아, 오리사 개피, 오리사 개피, 오리사
오리사 낙사 시켜줄게. 오리사 낙사, 오리사 낙사. 야, 다 낙사야.
앞에 메이, 앞에 메이, 앞에 메이.
메이? 야, 루시오 뒤에 있어. 나이스.
이거 앞에서 압박하자.
이거 입구 쪼이죠? 입구 쪼여야 돼.
우리 no 시그마, 시그마 없어.
얘네도 메이 리퍼.
어, 우리 시그마 없네. 아니, 조금만 천천히 나갈게. 우리 둔피 있는 쪽에서 막아야 될 것 같아. 조금 빼자.
치료해드릴게요.
메이라 갈릴 수도 있으니까 그냥 왼쪽 진영 먹고 있을게요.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 치유가 필요해요.
오케이, 왼쪽 막자, 왼쪽 막자. 왼쪽 막자, 왼쪽 막자. 오랑 켜줄게, 오랑 켜줄게.
나 깨줘, 깨줘.
들어와봐, 들어와봐.
왔어, 빨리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못 깼어. 아, 오리사, 오리사 노십이야. 오리사 봐봐, 오리사 봐봐, 오리사 봐봐, 오리사 노십이야. 오리사 패. 빨빨빨빨빨. 안 되나? 아, 좀 빼면서 할게.
봐드릴게요.
빼야 될 듯.
조금만 올리자.
아, 제발, 아, 실패.
어, 나이스.
아직 부족해. 챙겨드리죠.
앞에 모이라 나와있다.
벽 생각하면서
이거 하나, 둘, 셋 하고 나가자, 하나.
하나, 둘,
아, 나 벽 깔린다.
오른쪽 나가자.
아, 우리 나 리퍼 지키러 간다, 리퍼.
아, 형, 나 시그마 낙사 시켰어. 루시오, 루시오.
루시필, 루시필. 고맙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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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게.
메이, 메이, 메이.
메이, 메이 노십. 오케이, 방법 깔고 폴링 시그마부터 하자.
뒤에 리퍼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시그마 케어하자.
좀 나아졌죠?
이거 시그마 공부터 하자.
네, 다 앞에 나와 있는데? 얘 리퍼 없는데 앞에 나와 있는데?
아프죠, 막자
가자, 가자. 리퍼 없어, 얘네.
빨빨빨. 아, 뭐야.
다
그럼 더 밀자, 더 밀자, 더 밀자.
아, 괜찮다.
아, 제발, 리퍼.
더 빼야 돼.
리퍼 돼.
메이, 메이, 메이.
메. 혼자 빼봐, 혼자 빼봐.
올 테면 와봐.
좀 빼야 돼, 아니, 빼야 될 것 같아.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우리 궁 없어가지고.
위도 나오면 잠깐.
상대 리퍼 공영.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좀 빼자, 우리 궁이 아예 없어.
빼, 시간 빼. 갈리는 거 조심.
좀 해서 할게요, 이거 그냥.
오쪽 나 낙사 봐줄게. 계속 그냥 낙사 풀링으로 해줄게.
상대 딜러공 없음.
공업 깔았다 얘네.
아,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리퍼 필, 리퍼 필.
여기 조심.
아, 탔다. 아, 나만 못 따라오네.
아,
아, 시마켜야 돼, 시마켜야 돼. 플랭 봐봐.
왼쪽에 3명, 왼쪽에 4명, 왼쪽에 4명.
딱 많이 뺐다.
메이궁 진짜 빨리 찬다.
얘네 융화 본 사람? 일단 봉고 뺐어요. 봉고 메이 뺐어요.
융화 뺐던 거 같은데.
봉고 융화 메이, 봉고 융화 메이.
시그마공 차겠다.
시그마 비트.
리퍼가 없고 뭐 시그마 비트 있겠는데 시그마 비트. 이거 직결 키고 나간 다음에 풀링도 맞아.
얘네 앞에 살려나 보다.
시그마고 앞에서 걸리는 거 조심. 이거 스킬 없는 사람 좀 천천히 나와도 될 듯. 나 아껴 자.
방금 좀 깨고, 방금 깨고. 하나, 둘, 셋, 나가, 나가.
야, 시그마 시그마 얘 이거. 야, 걸렸어, 막 걸렸어, 막 걸렸어. 기다 기다, 풀링 안 돼, 기다 기다, 안 보여. 어, 뭐라고 더 죽겠다.
나 타, 타, 타.
오리사 노십이야, 오리사 노십이야. 오리사부터.
메이도 도시, 메이도 도시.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필, 루시오 필. 어.
모이라 정리하자, 모이라 정리하자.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와, 나 버틴 거 레전드다.
아, 불, 모르겠다.
시그마 왼쪽으로 온다.
나이스.
시그마가 죽어줬네.
제발.
나아질 거예요.
점수 1대 0.
절 믿으세요. 절 믿으세요.
조심.
오른쪽에 깔아줘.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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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오리사 달려.
아니, 오리사 노십인데? 나 그냥 오리사 때려. 오리사 노십이야.
오사, 오사, 오사.
에이어 풍포.
와, 나 급발진.
나 강차, 나 강차, 천천히.
리퍼필. 아, 리퍼필인데.
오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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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사. 오사 필, 오사 필, 오사 필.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우리 뒤에 리퍼 돌았어, 리퍼.
리퍼, 리퍼.
망령 없어요. 리퍼 보자, 리퍼.
내가
리퍼.
나이스.
절 믿으세요. 절 믿으세요. 절 믿으세요.
폴링덤으로 먼저 가자. 우리 빨리 졌다. 메이 보면서 밀죠, 메이 보면서.
왼쪽 밑 볼게, 왼쪽 밑.
오케이. 뭐야?
절 믿으세요.
정면인 듯.
정면에 모이라. 왼쪽 밑으로 오는 것 같은데?
네, 구슬 한 번 더 먹어. 모이라.
왼쪽 밑 없어요. 왼쪽 밑 없어요.
2층 온다, 2층 온다. 나이스. 후킹만 넣어봐. 앞에 한번 끌어줄게, 거쪽에. 펄펄펄.
제가 지켜드릴게요.
어디 못 올라가죠. 딜러들밖에 없어. 못 끌어줘.
좀 낫죠?
빼야겠다. 어, 잡았네? 뭐야?
딜러들 원맨쇼 타임, 원맨쇼 타임.
뭐야?
오. 앞에 리퍼, 앞에 리퍼.
레전드 레전드.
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
나이스, 잘했다.
폴링 융화로 먼저 가자. 폴링 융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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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얘네 메이공 많이 낮을걸요? 처음에 잘라서.
네, 폴링 융화로 가요. 상대도 융화는 있겠다.
왼쪽 밑 없음.
왼쪽 2층인데.
왼쪽 2층 같은데? 왼쪽 2층.
좀 나아졌죠?
빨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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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빼, 아예 빼. 리퍼 물러, 리퍼 물러 간다, 리퍼 물러 간다. 케어해줘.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융화로 같이 갈래 갈래?
오리사 밑에 오리사 밑에 혼자. 오리사 밑에 혼자.
거기 갈렸어.
나 조금만 뺐다가
오리사 밑에 혼자 님들. 오리사 정면.
뒤에 오리사, 뒤에 오리사.
빨빨빨빨. 시그마 시그마. 리퍼 리퍼 대 리퍼 대 남겨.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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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이렇게 잡자. 아, 까비.
때만 쓰는 방패가 아니라.
나이스, 비트도 뺐다. 이러면 시그마니 공치하고
융화 힐러공 두 개밖에 안 뺀 듯?
메이공 아직도 없을 거임.
나
폴링돔으로 먼저 가자 이거. 폴링돔으로. 시그마공 칠 수 있나?
에, 높긴 할 듯.
리퍼 왼쪽에.
시그마공 차면 시그마부터 가자.
얘는 아나야, 아나. 리퍼님이 아나 좀 죽이면 될 때 돌아서.
오른쪽 밑 없어. 올 2층 올 2층.
시그마공 쳐봐 시그마.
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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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
폴링돔부터 가자. 아직 아직. 2층 2층 봐봐 2층.
들어왔어 들어왔어.
천천히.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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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얼어 나 얼어. 야, 얼었다.
리퍼 필 리퍼 필.
리퍼 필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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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나 케어해줘. 죽었다.
좀비 살아있어.
메이까지 필 메이까지 필 메이까지 필.
우리 모이라 든피밖에 없긴 해. 야, 이거 힘들겠다.
설계부터 다시 해야겠네.
넥스트.
나는 메이공 뺐어.
얘네 공 다 뺀 것 같은데? 메이,
시그마공도 빼고 메이공도 뺐어.
좀 나아졌죠?
메이봉고 시그마.
아, 정면 가자.
않나?
정면 가자, 정면.
정면? 확인하게.
호그까지 나왔다, 우리
폴링 융화로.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메이공 뽑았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풀할 준비.
정면 갈게.
아,
빨빨빨빨 가자.
보고 오른쪽에.
오른 끌렸어. 가만히 있을게. 시그마 시그마 보자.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너 빼고 너 빼고. 호그풀 호그풀. 거점 호그 봐줘. 거점 호그.
저거
아 제발. 나이스.
모이라 살아있다.
아, 내가 어제 본캐 원챔이 쭈덩이 때 풀렸던 거구나.
오는 거, 오는 오케이 GG.
이제. 수고하셨습니다.
최고의 플레이.